마치 유튜버가 된 것만 같은 기분이야.
아, 나중에 하나 찍어봐야겠다.
사장님 계시나, 여기?
아, 계셔.
안녕하세요. 비켜야 되겠는데? 어르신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김순덕.
김순덕 어르신? 다섯 시에 사장님이 부르신 분 맞죠? 아, 그렇구나. 이분이, 이분이셔, 이분이셔.
저기 이현 어르신 네, 대체자.
아,
아, 정말요?
네,
아, 안녕하세요. <laughs> 아까 김순덕 어르신이라고.
뭐야?
김순덕 어르신이 전화하셔가지고 대체자라고 하시더라고요.
네.
누구요?
김순덕 어르신.
아, 순덕 이모님.
네네.
어쨌든
아, 이분이 그럼
이분께 드리면 되는 건가요?
아니요, 잠깐만요. 그러면은 순덕 이모님이 이현 어르신 걸 대체하는 거예요? 원래 리어카 갖고 계신데? 잠시만, 잠깐, 잠깐 금방 올게요.
네. 저희, 저희 끌림, 어, 가져오셨어. <laughs> 계좌 가져, 아, 통장, 통장 가져오셨어.
어.
아우, 많이 가져오셨네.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설명을 제가 해드릴 겁니다. 끌림이 이제 서울대학교에서 만든 단체거든요.
아. 아.
그래서 저희가 이 리어카를 끄시는 분들한테 이 가벼운 리어카를 무상으로 대여를 해드리고 양쪽에다가 광고판에 저희가 이렇게 붙이는 거 보이시죠?
아.
광고판.
근데 저게 걸리적거려.
아, 왜요? <laughs> 이게 높이, 높이 쌓을 때 좋아요.
걸리적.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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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이빠이 실내다가 또 실수도 못해. 그러기 때문에
아, 근데 할머님들 이거 엄청 좋아하시는데. <laughs>
나는 한 번 쉬었다가 저거 한 다섯 번 쉬어야 저거.
음, 그러시구나.
예.
저희 리어카만 끌어주셔야 돼요.
예.
그래야 한 달에 칠만 원이 나오는 거고.
알았어. 근데 칠만이 너무 적어, 내가 볼 적에.
너무 적어요?
예.
아, 많이 드리는 건데.
칠십만 원 줘야지.
<laughs> 칠십만 원?
물론 받으면 더 좋지. 알았어.
그래서 특별히 하셔야 될 건 없고 평소처럼 리어카 끌고 다니시면 되고.
아, 평소에 맨날 끌어, 맨날.
네, 그래서 기억해 주실 거 세 가지.
뭐, 뭐.
일 번! 잘 기억해 주시라고 저희가 이렇게.
이거 다 하나 주는 거야?
네, 그리고 이제 저희랑 같이 일을 하게 됐잖아요, 어르신.
예, 예.
저희랑 같이 이제 약속을 해야 돼요, 약속.
아,
요거를 저희가 용역계약서라고 부르거든요.
예, 예.
그래서 같이 한번 작성할 건데, 어르신 성함이 어떻게 됐, 되셨어? 박, 성, 희 어르신.
성, 시.
그것만 기억해 주시면 돼요.
예, 알았어.
여기에다가 성함 써주시면 되거든요. 여기 밑에다가 서명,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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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다가.
이미 드리는 걸로 알고 오셔, 오신 걸로 알고 있는데 갑자기 이렇게 해드리면 어르신이 또 실망하시니까 끌림 자체 광고라도 이분 해드릴게요.
그럼 아무래도 좀 그런 건 있죠. 아, 네, 감사합니다.
그 대안 사장님께서 착각을 하셔가지고 어르신한테 드린다고 된 거예요. 어쨌든 어르신이 이제 광고 받는 걸로 알고 오셨잖아요. 그래서 통장 사본도 다 준비해 주시고 주민등록증도 가지고 오셨잖아요.
아, 아, 아,
그래서 저희가 저희 사비로 끌림 자체 광고 몇 개월 드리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앞으로는 이 리어카 끄시면 돼요.
예, 알았습니다.
이 리어카는 어르신 거예요.
예, 예,
그래서 저희가 리어카에 어르신 성함도 써드릴 거니까 요것만 끌고 있으면 돼요.
예, 하면 되지, 여기다가.
네.
아, 여기요?
아니요?
보, 보실 수 있겠어요?
여기.
네, 그럼 박성희 어르신 써드릴게요.
예.
이제 이거 끄시면 돼요.
어르신들은 이제 연계를 하게 돼서 너무 감사하다고 전해주시고요. 그분들 입장에서는 어렵게 생각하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늘상 이제 끌림 이제 운영하시는 분들께 감사 인사 전화 달라고 저한테 꼭 말씀을 매일매일 하세요. <laughs> 솔직히 말씀드리면.
마스크.
아, 마스크.
네, 요새 폐렴 조심하세요.
예.
마스크 꼭 끼고 다니세요. 감사합니다.
좋은 사람.
하나, 둘, 셋. 우리 일단 신대양 제지 재기반사 광고지 챙겨야 되고 동아리방 내려가서 반사 테이프랑 마스크 어르신들 드릴 거랑 전산실 가서 용역계약서랑 끌림 교육 매뉴얼, 인터뷰표 이렇게 인쇄하면 될 것 같은데?
인터뷰표.
지금 일단 시안을 먼저 한번 챙겨봅시다.
저기 신대한
어, 뭔가 하얀 게, 어, 신대양, 신대양, 신대양.
신대양이다. 이거 가져가면 돼.
몇 개야?
봅시다. 오! <laughs> 창고! <laughs> 창고! 반사 테이프를 아 여기 여기 뭔가 보이는데 색깔이? 반사 테이프 색깔이 보여. 찾았어 찾았어. 이거 가져가면 될 것 같아. 이거 하나만 가져가면 될 것 같은데?
<laughs> 네, 저희 전산실이고요. 이제 이거는 저희 씨피카드, 저희 학교에서 프린트를 하려면 이게 있어야 합니다.
오빠! 용역계약서 부족해.
아, 진짜로?
어, 다시 가서 뽑아.
아, 다시 뽑아오라고?
<laughs>
프린트가 됐고, 아, 음, 뭐? 아, 구독과 <laughs> 좋아요, <laughs> 알람 설정까지. <laughs>